안녕하세요. 오늘은 빠람 이거를 제가 사왔어요. 그것은 바로 로블록스 먼작귀. 네. 아, 진짜 너무 귀엽죠. 제가 좋아하는 애들인데. 가볼게요. 아, 먼저 가격은 뭐야, 12,000원 정도 하고요. 좀 비싸네요. 그 다음에 저는 또 이거 진짜 제 최애거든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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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릿 쭈쭈뽕 제발. 제가 이거 어떻게 까지? 손톱을 이렇게 좀 빼고 손톱을 빼고. 우와, 깠거든요. 한번 안을 한번 볼게요. 네. 자, 먼저 해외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귀엽다. 왜 놔두고? 왜 이래? 어? 이거 왜 다 나오지? 아니, 아니겠지. 그래도 오히려 좋아. 다른 애들보단 그래도 좋다. 진짜 귀엽죠? 제가 좀 못 꺼내요. 일단. 어떡할까? 잠깐만. 손가락 이리 와봐. 자, 이게 옷, 이게 머리카락. 코카콜라. 나 맛있으면 또 먹지. 그래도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딩동 쪽쪽 박사진께 물어봅시다. 딩동동입니다. 머리카락도 모아보자. 진짜. 아, 스티커도 잠깐만 이거. 잠깐, 일단 빠지고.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아, 그 다음 머리 그런 건가? 맞네. 맞네. 이쁘네. 앞머리. 귀엽죠? 귀가 있는 거 봐. 잘 붙여. 이제 남은 건 옷밖에 안 남았어. 진짜 이쁠 것 같아. 와, 진짜 기대된다.
제발, 제발, 제발. 잠깐만. 전 너무 좋아, 나 지금. 이거 뭐야, 이거. 아, 그거 힘들어, 그거 아니야. 아, 잠깐만. 띠 뚫어지게 됐다. 됐다. 네, 하나 더 있거든요, 당연히. 이제 배낭이 옷을 보여드릴게요. 아, 안 빠져. 됐다. 하나, 둘, 셋. 진짜 귀엽죠. 와, 진짜. 와, 너무 귀엽대요. 와, 너무 좋아. 이 머리를 잠깐 하고, 이걸 잠깐 안 맞는데, 그래도 이렇게 하고, 다음 머리를 하면 되겠다. 완성. 진짜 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쁜데? 진짜. 야, 진짜 킹받네. 잠깐만요. 손톱들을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이즈가 안 맞는 건데. 제가 만들었어요. 다 봐요. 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짜. 킹받는 손톱을 만드는 방법은 그냥 네모난 거에 그냥 돌리면 됩니다. 약간 세모나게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약간 좀 짝짝이가 있고 잘 안 맞는 게 있어요. 제가 똥손이라서요. 진짜 너무 귀엽다. 아이고. 그러면 안녕. 다음에 또 만들어 볼게요, 이거. 아, 잠깐 손톱 때문에 안 되네. 안녕. 안녕.